성모님 영면성당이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성모님이 여기에 이제 영면하셨지만, 이게 기념성당으로 되어 있지만 나중에 알려진 바에 의하면 성모님께서는 요한하고 저기 에페소, 터키의 에페소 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거기서 여생을 살다가 거기서 승천하셨다. 그래서 에페소에 가면은 거기에 성모님께서 사셨던, 터키 다니셨던 분들은 에페소에 갔을 때 반드시 그것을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길을 좀 내주시고, 예. 자, 여기 뭐 사진을 찍을 수도 없고 닫혀 있어서 그냥 저기 성령강림 장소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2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거기가 이제 성령 강림의 장소, 예수님이 최후 만찬을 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조용히 올라와서 우리 여기서 잠깐 기도도 좀 할 테니까 좀 조용히 다 쫓아오시면 됩니다. 네, 조심해서 올라오시고 저를 쫓아오십시오. 네, 이쪽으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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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도. 네, 왼쪽으로도 쓰시고, 네, 이쪽으로 쭉 돌려쓰세요, 돌려쓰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집이 전통적으로 1층은 부엌하고 이제 그런 자리고, 이제 주로 2층에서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2층에 올라오셔서 제자들하고 식탁에서 최후의 만찬 하시고요. 또 여기가 이제 나중에 성모님하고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성령 강림이 일어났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 감회가 새롭지 않아요, 여러분? 이 자리가 그런 자리라고. 성령 강림이 일어났던 자리예요.
성령 강림은 우리 교회가 탄생한 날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좀 상상하시면 좋아요. 상상으로 예수님하고 지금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고 있다. 또 그 이후에 여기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이 불꽃 모양으로 우리에게 내리셨다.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과 같이 성경을 좀 보면서요, 읽으면서 함께 잠시 좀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굉장히 우리 교회적으로 보면 대단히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결정적인 장소죠. 성체성사가 만들어진 곳, 성령 강림이 일어났던 곳. 네. 여러분들 새로운 성령, 그러니까 뭐 성령 강림의 역사를 체험해 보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기도하고 묵상을 해야지. 마음속으로 지금 눈을 감고요. 오소서 성령이시여, 계속 오소서 성령이시여 기도해 보십시오. 요한복음 11장, 12장, 11장, 11, 14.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셨다. 그분께서는 이 세상에서 사랑하신 당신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 만찬 때의 일이다. 악마가 이미 시몬 이스카리옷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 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당신 손에 내주셨다는 것을, 또 당신이 하느님께서 나왔다가 하느님께로 돌아가신다는 것을 아시고 식탁에서 일어나시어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들어 허리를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를 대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허리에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셨다. 그렇게 하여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자 베드로가 주님, 주님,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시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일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는 깨닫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래도 베드로가 예수님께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함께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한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제 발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목욕을 한 이는 온몸이 깨끗하니 발만 씻으면 된다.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다 그렇지는 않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당신을 팔아넘길 자를 알고 계셨다. 그래서 너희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하고 말씀하셨다. 성령의 약속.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아버지께서는 또 다른 보호자를 너희에게 보내시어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그분은 세상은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너희는 그분을 알고 있다. 그분께서 너희와 함께 머무르시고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고아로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너희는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내가 살아있고 또 너희도 살아있을 것이다. 있기 때문이다. 그날 너희는 내 아버지 안에 있고 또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안에 있으며 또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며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내 계명을 받아 지키는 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당신의 수난 예고도, 이제 만찬 때 수난 예고도 하시죠. 그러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면 내가 아버지 하느님 안에 있고 하느님이 내 안에 있고 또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죠. 그렇게 사는 사람들 안에는 성령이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데 그런 모든 일들을 성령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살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 개개인이 성령 강림의, 개인적인 성령 강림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개인적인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여러분들을 주님이 사랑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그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새롭게 만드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잠시 마음속으로 오소서 성령이시여를 계속해서 외치면서 기도하면서 개인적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활발하게 충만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잠시 눈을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소서 성령이시여, 오소서 성령이시여, 오소서 성령이시여. 여러분 손을 머리 위에 얹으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들 안에 충만히 내리시도록 지금 여러분들의 기도하는 중에 여러분들의 손바닥이 뜨거우신 분은요, 손바닥에 열이 나고 뜨거우신 분은 지금 치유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 손을 자기 아픈 곳에 갖다 대십시오. 감사합니다.
서로가 지금 성령을 충만히 받은 상태에서 서로 서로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서로를 위한 축복의 기도. 여러분 일어나셔서요. 두 사람씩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서로 껴안고 축복의 기도를 좀 해주십시오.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서로 기도해주고 싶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서로 짝을 지어서 두 사람씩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서로 껴안고 서로 축복의 기도를 해주십시오. 축복의 기도. 네. 여기에 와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렇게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것도 쉽지 않은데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감사기도 하고 나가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소서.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